자, 아까 이제 완전 측면에서 이제 카메라가 우측으로 좀 돌아간 모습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허리 오고 있으니까 뭐 힙 하고 이쪽으로 와서 목, 그리고 얼굴 나와서 있고 이제 여기 있고 뭐 귀가 이제 이쯤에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쇄골 올라오고 이쪽으로 나와서 팔꿈치 나오고 그 다음에 몸통은 이렇게 나올 거고 가슴은 안 보여요. 팔에 가려가지고 흉곽이 이렇게 나올 거고 허리 그리고 네, 골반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무릎이 나올 거고 다리가 이 정도 두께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나오고 종아리 나오고 발목 나오고 아킬레스건 나오고 여기 복숭아뼈 나오고 나오고 발 날이 보이고 발 뒤꿈치가 보이고 발 안쪽 발바닥 쪽이 보입니다. 보여서 새끼발가락 나오고 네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엄지발가락 한 이 정도 나오고 음, 이쪽은 예, 한 이 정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리가 나오고 방이 살짝 올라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발가락 이렇게 나온다 라고 하고 팔꿈치 나오고 여기 팔 나오고 척골 나오고 여기서 새끼손가락이 보이고 그 손을 검지, 엄지, 검지가 이렇게 이렇게 감싸고 있는 게 보여져요. 자, 그리고 반대 여기 이제 흉추, 흉추가 이렇게 샥 보이고 목뼈 쪽에서 쇄골 나오고, 아니, 손목은 연결되고 여기 이제 어깨 쪽, 어깨 쪽이랑 이렇게 나와서 흉곽 나오고 허리 나오고 허리 중심이 이렇게 가는, 그리고 예. 그래서 이제 요, 요런 포즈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헤어, 그래서 이렇게 헤어가 샥 있는, 이렇게 된 형태이다. 네, 요런 형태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계속 헤어는 좀 곱슬곱슬하니까 그냥, 그냥, 그냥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 네, 뭐 그냥 뭐 선을 쓰는 방법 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근본 없이 그냥 칠하는 거니까. 하되 얼굴 여기, 여기고 여기 이제 이마 따라가지고 이렇게 와서 여기도 곱슬곱슬, 여기도 곱슬곱슬 하고 이마 나오고 눈썹 나오고 눈이 이제 살짝 보이고, 예, 뭐 코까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이러고 이제 헤어가 이러고 머리카락들이 샥 가려, 가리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 목, 여기는 목 그림자예요. 그리고 여기는 하악골, 예, 턱, 턱, 귀로 올라가는 턱 쪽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그림자가 따고 올라가고, 여기 살짝 어두운 건 승모근하고 여기 흉소유돌근하고 경계입니다. 그래서 승모근이 이쪽으로 쭉 따라와서 이렇게 해서 어깨가 이렇게 하고 팔, 어깨 쪽으로 살짝 어두움이 샥 해서 일로 가고, 하고 여기 어두웠다가 여기 팔꿈치, 자, 이러고 여기 팔하고 몸통하고 경계 해서 이렇게 하고 여기 쇄골뼈, 아니 쇄골이란다, 골반뼈 쪽으로 있는 쪽으로 해서 여기 손이 이렇게 나오고 그림자가 샥 걸치죠, 팔에. 그리고 여기 팔꿈치랑 거-, 걸쳐서 여기도 이쪽으로 샥 어두운 흐름이 약하게나마 따라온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엄지, 엄지 손가락 하고 여기 요만큼 나올게요. 다리. 그래서 여기 어두운 흐름이 이쪽도 살짝 가지만 전체적으로 어떻습니까? 네, 밝은데요. 다 여기 다 밝아요. 그래서 최대한 저는 밝게, 밝게 그리는 거를, 음, 말씀드릴게요. 네. 힘 조절, 이게 그림이잖아요. 예, 그리고 흰색 종이에 이 흑연이고, 여기는 공간에 흰색 종이에 물론 잉크로 망점으로 다다다닥 찍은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입체감이 나요, 사진은. 그러나 그림에서는 사진처럼 그리는 게 아니잖아요, 얘를. 예, 그렇기 때문에 밝은 데는 최대한 밝게 그리는 게 좋습니다. 어두운 데는 어두움 안에 있는 밝음은 어, 표현하는 것보다 조금 더 어둡게 표현을 하시고, 그리고 여기 뭐 아주 자세한 표현은 뭐 아니겠지만 하여튼 척골 나오고 여기가 손 날 부분이죠. 예, 그래서 여기 새끼손가락만 탁 걸치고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 어떻다? 예, 다 어두움 안에 있는 데다. 자, 여기는 검지, 검지가 이렇게 보이고 저쪽 안은 안 보이고 엄지손가락이 살짝 보여요. 그러나 여기도 뭐다? 예, 어두운 데다. 그러니까 어두운 데는 어떻게? 예, 어둡게 그리시오 라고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이제 여기 이제 중둔근, 대둔근 연결되는 건데 피부 때문에 안 보인다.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밝게 그리는 거죠. 샥 밝게 이렇게 놔두, 놔두셔도 돼요. 지금 이렇게 드로잉 연습할 때는. 하지만은 자, 견갑골 나오고 여기 지금 살짝 하이라이트가 탁 맺히는 부분이 이제 견갑골 그 이렇게 요철이 나 있는 그, 그 부분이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가 밝은 거예요. 여기도 살짝 있지만 어떻습니까? 전체적으로 네, 밝아요. 그래서 이렇게 밝고 여기 살짝 이렇게 어두운 듯 아닌 듯 하게 오지만은 어찌됐건 여기 골이 살짝 보입니다. 골이 살짝 보여요. 그리고 여기 허리 넘어가면 나오고 허리하고 몸통하고, 그러나 그냥 이렇게 있는 듯 없는 듯 놔둘게요. 예. 최대한 밝게, 예, 밝게. 이 정도로 해서 밝으면은 그냥 밝게 놔두는 습관을 좀 들이대, 제가 이제 꺾임, 꺾, 꺾임이 생기는 위치들 그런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예, 이 얇고 사실 눈에 안 튀는 선이지만 걔네들이 정확한 위치와 그 꺾임이 있는 데 있으면은 밝더라도 이 구조적으로 설명을 해주니까 예, 그런 것만 좀 신경 써, 써달라 이제 그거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밝게.
하고 허벅지 꺾이는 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긴 밝아요. 아니, 여기는 선이 보여요. 하고 허벅지가 가늡니다. 지금 보면 최대한 가늘게 표현하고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왔다가 여기 그래서 이렇게 보이고, 여기는 여기는 이제 오른다리 왼다리 하고 여기 이렇게 갈라지면서 여기가 이제 햄스트링이라고 이쪽 있고, 여기 가운데 관절 쪽 안쪽으로 근육이 많이 모여 있고 거길 싸고 있잖아요. 지금 건이. 예, 그 위치에 그 위치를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쫙 와서 여기 살짝 어두운 거 정도. 예, 살짝 하고 여기 이제 어두운 흐름은 계속 따라서 좀 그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샥 와서 살짝 맺히고 그래서 무릎, 무릎 왜 수필이 안 나올까요? 이게 희한하네. 그래서 여기 정강이 라인으로 해서 쫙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살짝 어둡고, 이거는 여기 어떻다? 예, 여기 전체적으로 다 예, 밝은 면이에요. 그리고 발등, 발 옆날, 옆날이 꺾여서 여기 새끼발가락 쪽으로 오고 네 번째 발가락으로 해서 엄지발가락까지.
여기 아킬레스건, 그리고 발 옆날, 여기 옆날에서 이렇게 살 연결되고 여기는 발바닥입니다. 지금 제가 보, 이 부분은 발바닥이에요. 이렇게 하고 여기 허벅지 이렇게 연결돼서 이쪽 다리, 그래서 여기 살짝 이제 어둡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고 여기도 밝은 면이다. 네, 다 밝죠? 네. 이렇게 하고 여기 살짝만 처리할게요. 네, 그래서 예, 여기는 그냥 제가 거의 요런 느낌으로 손에 묻어있는 요 놈들을 아껴 아껴 써서 요 정도로 하고 이렇게 놔둘게요. 네. 그래서 밝은 부위는 최대한 좀 밝게 놔두는 어, 연습도 할 겸, 예, 여기 이제 피부 톤들 때문에 뭐 살짝 살짝 어둡고 한데 이제 시간을 충분히 갖고 더 하면 되죠. 그런데 이제 우리 형태 위주로 해서 아주 밝게 놔둬도 형태를 읽을 수 있다 없다, 예, 읽을 수 있습니다. 형태를 충분히 읽고도 남는 거니까 이게 뭐 효과적으로 그리고 그런 걸 떠나서 제가 이제 뭐 말씀드리는 방식이죠. 밝은 부분에 대해, 대해서는 너무 많은 그 음영을 갖추고 가지 않는 걸로. 예, 그렇다고 해서 또 그냥 하얗게 놔두는 것도 아니고, 예, 그 선을 어느 선까지 해야 됩니까? 근데 그건 이제 그냥 제가 그냥 요 정도 선에서 끝내겠다 그러면 끝내는 건데 더 들어가야죠, 사실은. 그러나 그게 어두움이 유지, 어두움이 증강되면서 더 그 묘사가 되는 것보다는 그냥 밝다, 어둡다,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보는 게 훨씬 좋아요. 어, 좀 단순해 보이는 게 좋습니다. 그런 톤들이. 막 이렇게 막 지나친 묘사, 물론 뭐 그 묘사가 정말 잘 되면은 그 묘사한 게 정말로 단순해 보이는데 도움이 되는 묘사인데, 그게 아니라 그 묘사력, 묘사력이 지나치게 그냥 출중해가지고 그거, 그거, 그것 때문에 이제 뭐 큰 어떤 본질을 뭐 덩어리감을 잊어버린다든지 그렇지 않도록 그리는 연습을 좀 하는 거니까. 그래서 아까 이제 완전 측면에서 조금 더 우측으로 카메라를 옮긴 view였습니다. 한번 보시.